문재인 대통령과 여야 5당 대표가 오는 18일 오후 4시부터 2시간 동안 청와대에서 회동을 가집니다. 5당 사무총장은 오늘 오전 국회에서 만나 문 대통령과 5당 대표 회동 일정을 조율하고 최종 확정했습니다. 이에 따라 민주당 이해찬대표, 한국당 황교안대표, 바른미래당 손학규대표, 민주평화당 정동영대표, 정의당 심상정대표와 각 당 당대표 비서실장, 대변인은 오는 18일 오후 4시부터 2시간가량 문 대통령과의 회담에 참석할 전망입니다. 여야 5당은 문 대통령과의 회동에서 일본 수출 규제 관련 대응 논의에 주력하되 그 외 현안도 다룰 예정입니다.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은 일본의 보복 조치에 따른 국내 산업의 영향에 대처하기 위해 정부로부터 보고받고 여야가 초당적 협력 방안과 그 외의 국정 현안에 대해서 폭넓게 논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